반갑습니다. <laughs> 지금 개 세 마리가 <laughs> 날아보고 있어. 그대로 가만히 날아보고 있어. 아, 이쁘다. 야, 팬티 입었나, 내가?
그치?
그 날아보고 있어. 팬티 입었나? <laughs>
옷을 입히는. 앉아 있어, 앉아. 앉아, 그.
하얀 저기 그 아버지래, 아버지.
예, 이거 아버지.
아버지. 졸 새끼.
이건 아들이고, 저거는 깜파이고.
아들. 요거는 다른 사람이고, 다른 애고.
예, 예, 예.
<laughs> 야, 이리 보고 한번 짖어봐. 야, 역시 아버지는 늠름하다. 어? 어? 아버지는 늠름하고, 자, 야, 열로 한번 봐.
절로 짖으면 되겠네.
야, 인물 사진 한번 찍어보자. 열로 온나? 열로 온나?
어, 어머, 또 웃긴데, 깜짝이야.
<laughs> 열로 보자. <laughs> 아이고야.
왜 그러노?
어, 맞네. 열로 보자. 짝짝. 야, 물기 있으면 좋겠는데. 역시 아버지는 역시 용감하다.
진짜 웃긴다, 야. 어머, 그걸로 보다가 산친다 했다, 보네.
야, 야, 니 한번 보자. 아이고, 요거는 나선애고, 요거는 뭐 부자간, 모자간,
요 두 마리. 요 새끼, 요 애비.
요거는 애비.
예.
중간 거는 애비, 밑에는 새끼. 암놈이고 쑥놈이네.
쑥놈, 예, 아들.
쑥놈 아들. 아, 그러니까 부자간이네, 부자간.
예.
요 부자간. 요 한 마리 요거는 암놈입니까, 쑥놈입니까? 요것도 쑥놈이네.
다 쑥놈.
아줌이 쑥놈을 좋아하는 것 같다.
아, 시끄러워.
<laughs> 그래, 울어, 울어. 어, 맞다, 맞다. <laughs> 어, 그래, 그래, 그래.
절로 보고 짖어라, 자이시.
<laughs> 야, 요 사진 한번 찍어보자. 아이고. 사진 찍기 조용하게 이쁘구만. 야, 물고 있으면 주면 좋겠다. 야, 어딜 보노? 연락 한번 받아. 아, 참. 아, 자. <laughs> 아, 근데 아버지하고 아들하고 닮긴 닮았다고. 색깔이가 틀려 그렇지.
귀가 닮았다.
귀도 닮고 얼굴도 닮았는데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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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와, 진짜 니 참 대책 안 써.
<laughs> 아, 아, 아,
와, 앙사시, 앙사시.
<laughs> 그런데 요만 되게 순하네.
어?
그런데 세 마리를 키우면,
예, 이거 두 마리는 얌전데, 이게 뭐.
아니, 얌전한데, 그 사료비도 꽤 들겠는데, 예, 세 마리 오야.
예, 많이 듭니다, 그래. 한 개 사나면 며칠 못 먹는다.
아, 야?
두 개 사거든요. 한 두 뭉티기.
두 뭉티기 사가 며칠.
예, 그래서 며칠 못 먹어.
그 쑥놈이 있어야 새끼를 낳든지 할까 아닙니까?
아니, 새끼 말라고 나가요.
암놈은 <laughs> 하기야 귀찮아가.
새끼 안 나습니다. 예, 새끼 나가.
뭐, 이걸만, 이 개 이름은 있습니까?
뭐뭐, 쭈쭈, 요거는 용식이.
요거는 뭐뭐, 뭐뭐 용식이 저거는 쭈쭈, 쭈쭈, 용식이 뭐뭐.
쭈쭈. 예, 요건 쭈쭈. 예.
야, 너가 아빠 참 아저씨가 하면서 사진 찍자.
찍으러 자쳤지.
요래 한번 보자. <laughs>
또 이거는 안 한다.
쭈쭈, 용식이, 모모.
예. 찍어.
야, 너 그래도 날마다 여기 산책 나오고 너는 행복하다 보니까네.
아침에 또 오고 하루 두 번 산다.
아침에 오고 저녁에 오고.
예, 아침에 8시 되면 오고, 한 시간 또 하고, 저녁에 또 오고.
그럼 집에서는 방에 누워 잡니까? 밖에 누워 잡?
예, 바로 안에 배성별로 요거든.
아, 여기래요?
안에서 키운다.
안에서요?
그래, 발 씻기다 그러겠다.
너는 복 졌다 정말로. 어? 아침 저녁으로 산책시키 주고 그런데 깽깽거리고 말이야. 어?
요건 딸내미 낀데 좀 있으면 더 갈게요.
원래도 개 팔자도 주인 팔자하고 똑같다. <laughs> 어?
그래요.
주인 잘 못 만나면 너는 밖에서 누워 자야 되는데 안에서 누워 자지. 어?
간식 주제, 사료 주제, 뭘 싫어하노?
간식 주제, 사료 주제. <laughs>
아, 진짜. 간식도 하면 한 3만 4만 며칠 먹고 노네.
아이고, 요사이 개 뭐 여기에 수프도 있고 보이 뭐
예.
개 먹이도 참 여러 종류 많은가 보지. 우리는 개 목욕도 시켜야 되지.
이발도 시야 돼서 이 한 번씩 4만 원씩. 예, 목욕식이로 일주일에 한 번씩.
일주일에 한 번씩 이발 시켜야 될 끼고
예, 안에 키우는. 이발은 막 한 달에 한 번,
한 달에 한 번, 두 달에 한 번이야 이발야.
두 달에 한 번씩 된다.
아이고, 이발하는데 이것도 뭐 얼마 4만 원씩.
4만 원씩. 예, 이거는 4만 원. 이거는 8만 원인데 이거는 집에서 내가 시킨다. 기계 있어가.
아, 4만 원, 8만 원 목욕비야. 아, 이발비지, 그러지. 이발비. 목욕비는 뭐 날마다 목욕시키고.
사람 이발하면 하면 더 비싸다.
<laughs> 그렇네요. 사람 목욕, 이발 지금 12,000원 하거든, 우리야.
이게 4만 원씩 합니다. 저것도 4만 원, 저것도 4만 원.
그러기네. 와, 이거 한 달에 16만 원. 아,
8만 원. 이거는 흰 거 요거 내가 시키고 집에서 기계가 있으면.
아. 그래도 요 두 마리는 순하네, 조용하네. 그래도 요래 우는 게 있어야 또 사는 맛이 나지.
이 뭔데 또 이거 아마 기가 따가 치셨다는 남자 싫었다.
<laughs>
꼴도 나도 싫어. 또 봐, 사람이 지나가면 지나가.
사람만 보면. <laughs>
망고 뭐라 하나. 아이고, 좀. 안 그렇지.
옛날 같으면 도둑 지킨다고 시끄러우면 좋긴 좋겠다.
옆집에 무슨 나도 짓고 지랄하지.
<laughs> 요 두 마리 요거는 조용하네, 참말로.
앉아, 이게 두 발은 없어, 안 돼.
요거는 나이가 좀 먹었습니까? 하얀 거는?
6년.
하얀 거 6년.
두 발이 다 6년.
두 마리 다 6년. 요거는 3년.
예, 이거는 3년.
6년, 6년, 3년. 야, 너가 산책 올지 하면서 보자. 아저씨 그 촬영하거든, 유튜브.